여기 농장에서 대봉이 왔습니다. 온지 며칠 됐는데 제가 요즘 좀 바빠갖고 이제 다 사진을 찍어서 올립니다. 대봉 중으로 시킨 것 같은데 크고 좋아요. 이렇게 색깔도 너무 이쁘죠? 이걸 저는 홍시로 해서 먹을 겁니다. 저희는 홍시를 너무 좋아해서 홍시로 해서 이렇게 먹을 거고요. 위에 때깔은 조금씩 이렇게 까만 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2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사장님 이렇게 또 잘 챙겨 보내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 사장님 잘 홍시 되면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